시작.
저 그래프 한 개만 그려드려요.
그래프. 자, VT 그래프. 오케이, 시작. 예.
일단 A의 가속도는 A고 B의 가속도는 2A라고 하는데 여기에 VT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나란히 운동하여 이제 같은 시간일 때 T일 때 A가 10에서 이제 V까지 갔고 이게 이제 A고 B가 이렇게 되는데 이때 거리의 차이가 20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보면 A의 가속도가 A고 B의 가속도가 2A랬는데 그러면 V-10 나누기 T가 A고 이제 V 나누기 T가 2A라서 이거를 먼저 연립해 보면 A가 2.5가 나와요.
계산해 보세요. 계산 과정을 봅시다.
네. T를 곱해서 V-10은
네. 네.
그러면 일단 A는 T분의 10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 거리, 여기 거리를 S라고 하면 10 더하기 V 나누기 T는 S 더하기
왜 그렇게 쓰는 건데?
뭘 이유를 설명하고 써야죠. 10 더하기 V를 하면 뭐 설명을 하고 10 더하기 V 해야 되지 않나? 왜 10 더하기 V 하는 건데?
그 평균 속력이 처음 더하기 A의 평균 속력이
누구의 평균 속력? A의 평균 속력을 구할 건데 10 더하기 V에서 나누기 했다 치자. 그럼 T는 뭔데 여기서?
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이 이제 간 A의 시간.
그러니까 T는 누구의 시간이야? A가 기준선에서 끝까지 갔을 때 시간을 T라고 준 거야?
네.
그런데
A가 10에서 V가 됐을 때의 시간을 T라 하면 이게 S,
네. 그럼 네가 저 구한 저 식은 그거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한 거지? 저게 거리잖아, 그지?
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
쭉 다 한 거죠. 그럼 그림에 네가 쓴 걸 표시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했다 칩시다.
네.
그 다음에
이게 S 더하기 20이고,
20이 돼야 되는구나.
아, 그냥 다시 지우고 하면 이제 B는 V 곱하기 T 곱하기 2분의 1이 20이고, 그러면
좀 치울게요. 왜 그렇게 하는 건데?
아, 이게 그 넓이가 거리인데,
넓이가 B가 간 거리야?
네, T초 동안 B가 0에서 V가,
넓이를 구한 게 20이다 이 말, 20이란 말인가?
네, 그럼,
그 T초 동안 간 거는 이게 이거 아니야, 이거? 여기 간 거 아니야?
아, 네, 그러면 S고, 그러면 2분의 두 개 연립하면 플러스 VT는 V 곱하기 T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0 하면
좀 줄여줄게요.
양변에 2를 곱하면,
VT 날라가네.
네,
그럼 T 나오네요.
T는 4고,
4초? T가 맞네 그러면?
네, 그 아까 구했을 때 A, 아, 다시 구할게요.
응.
아까 하면 이제 T를 구해야 되는데
T는 아까 구했지 않나?
아, T는 이제
V를 구한다고?
A를 구해야 되는데 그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VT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가속도기 때문에 B의 기울기는 T분의 V가 A라서 그러면 4분의 V가 A고 A의 가속도는 V 빼기 10 나누기 2A고 A의 가속도는 그러면 4니까 두 개를 연립하면 V는 8A 해서 4분의 8A 마이너스 10은 8A 마이너스 10,
예. 그렇지.
10은 4A 해서 A가 2.5.
A 2.5네. 그렇지. 그럼 기역 틀린 거죠.
네.
그래서 아까 거기다가 A 2.5를 대입하면 V가 나오네.
네.
예, 거기서 대입합시다.
이 식에다가 대입하면 2.5 하면 5라서 V가 20
대입하면 5네. 그러면 V는 20대 되겠네요.
해서 디귿이 답.
그래.
2번.
이거 마무리는 어차피 잘 했는데.